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겨울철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외출할 때는 미끄럽지 않은 신발을 신도록 합니다. 겨울철에는 바닥이 많이 미끄럽기 때문에 구두나 하이힐, 슬리퍼보다는 바닥면이 넓은 운동화나 등산화를 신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겨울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걸을 때에는 주머니에 손을 넣지 않습니다. 겨울철에는 바닥이 미끄럽기 때문에 손을 주머니에 넣고 걸으면 넘어지기가 쉽고 넘어졌을 때 크게 다치게 됩니다. 걸을 때에는 장갑을 착용하고 걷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겨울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걸어가는 중에는 휴대전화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핸드폰을 하면서 걸으면 넘어지거나 부딪히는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미끄러운 바닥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휴대전화는 가급적 사용하지 않습니다. 겨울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외출할 때는 따뜻하게 입고 나갑니다. 잠깐 외출을 하는 경우에도 따뜻하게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갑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너무 오랜 시간 밖에 있지 않도록 합니다. 겨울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하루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운동을 합니다. 겨울철에는 움직이는 것이 귀찮아지면서 운동하는 양이 다른 계절보다 적어집니다. 하루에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실내에서 꾸준한 운동을 하면서 면역력과 체력을 증진시켜주도록 합니다. 겨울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겨울철에 운동을 할 경우 충분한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겨울철에 운동할 경우 운동 전 충분한 스트레칭을 하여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혀줌으로써 부상을 방지하여야 합니다. 충분히 준비 운동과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겨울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외출과 운동 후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외출을 하거나 운동을 한 후에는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고 옷을 갈아입는 등 충분한 보온을 하여 감기를 예방합니다. 겨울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실내는 두 시간에서 세 시간마다 환기를 시켜줍니다. 실내는 두 시간에서 세 시간마다 환기를 시켜줘야 되는데요. 건조한 실내는 호흡기 질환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가습기나 젖은 세탁물 등을 이용하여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습도를 유지시켜줍니다.
겨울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식사를 거르지 않고 균형 잡힌 음식을 섭취합니다. 식사는 거르지 말고 균형 잡힌 음식을 섭취해야 되는데요. 만약에 감기에 걸렸을 경우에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 영양 많은 식사 등으로 관리하고 증상이 나아지지 않은 경우에는 합병증 예방을 위하여 병의료 진료를 받습니다. 겨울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겨울철 화재 사고를 조심합니다. 전기장판, 전기난로 등의 온열기구를 사용할 때는 종이나 의류와 같이 탈 수 있는 인화성 물질은 가까이 두지 않고 꼭 사용한 후에는 전원을 꺼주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영하 십 도 이하의 경우에는 수도가 얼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 수도가 쉽게 얼어붙습니다. 수도꼭지에서 물을 조금씩 떨어뜨리게 하여 얼지 않도록 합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겨울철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겨울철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행복하고 건강한 겨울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